지금 같은 느낌. 하나, 둘, 다시.
지금 같은 느낌이 아니야.
괜찮아요. 똑바로 갔어요. 자, 여기서 풀지 마세요. 끌고 내려와서 왼팔로, 팔로 돌린다는 느낌. 하나, 둘, 팔로 돌려. 오케이. 당겨도 괜찮아요. 이렇게 쳐야 돼요. 나이스. 132. 좋아요. 132. 지금 완전 잘하셨습니다.
Ready.
다시 하나, 둘, 팔로 돌려. 다시 헤드 열려 맞았어요. 팔을 못 썼어요. 팔을 쓴다는 느낌 드셔야 돼요. 팔로 돌린다는 느낌.
Ready.
하나, 둘, 팔로 돌리세요. 오케이. 지금 잘 맞았다. 오케이.